와, 카메라 했다고. 와. 너무하다. 너무 장난 아니다. 연기 장난 아니다.
해보자.
고등학교쯤 되면 아마 뭐.
우리 유소년 선수들이 열정적이고 경기에 임하는 자세가 프로 선수들 못지않은 걸 보아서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하고 저도 다시 한번 더 마음을 다잡은 기회가 된 것 같아요.
구단에서 매년 이렇게 전국을 가면서 유소년 배구 선수들을 많이 이렇게 가리키고 있었는데 얼굴을 봤던 친구들이 이렇게 경기에 나와서 많이 늘고 또 이렇게 즐기면서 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뿌듯하고 앞으로 배구 미래가 좀 밝은 것 같습니다. 코칭 스태프의 <laughs> 답답함이 좀 <laughs> 느껴졌던 것 같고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이 이 한 득점을 만들기 위해서 뛰어다니고 이렇게 화이팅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굉장히 저도 모르게 좀 많이 큰 감동을 받았던 것 같아요.
제가 뛰는 게 더 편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우리 어린 선수들의 밝고 건강한 모습을 코트 안에서 보니까 그것도 기분이 좋았어요. 지금같이 항상 코트장에서 밝게 즐겁게 배구를 하면은 더 앞으로 좋은 선수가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더 많은 시합에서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어렸을 때 운동했을 때보다 일단은 더 좋은 환경에서 운동을 하고 있고, 그리고 뭐 실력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친구들이 많이 보였기 때문에 지금 제가 봐왔던 친구들이 나중에 프로에 오고 또 국가대표가 돼서 TV에도 나오고 정말 좋은 선수가 된다면은 굉장히 배구 선배로서 굉장히 뿌듯할 것 같습니다. 배구 유소년 친구들 파이팅!
유소년 화이팅!